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아우디 Q7 차량입니다. 구매 대행 연락을 받고 전국으로 차량을 찾아보다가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이 차량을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이 위치한 곳이 서울이었었기 때문에 서울로 이동을 해서 점검들을 진행을 하고, 현재는 차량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 결정도 해주셨고, 현재는 간단한 출고 작업도 마친 상태에서 이제 차량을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천십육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육만 킬로미터 정도가 주행이 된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등급은 삼오 티디아이 콰트로 컴포트 등급이었었고, 이 차량의 신차 출고 가격은 대략 팔천오백팔십만 원에 판매가 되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뭐 물론 프로모션도 있었겠지만 차량 상태에 비해서 감가율도 나쁘지 않은 상태였었고요. 이번에 구매 대행이 진행된 차량의 가격은 사천사백오십만 원에 구매 대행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처음 연락을 주셨을 때 패밀리카로 사용하실 대형 에스유브이를 구입을 희망을 하셨는데 차종들을 고민을 하시다가 이 아우디 Q7으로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이번 차량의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이 차량의 연료 방식은 디젤입니다. 육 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 디젤인데, 제가 지금까지 구매 대행을 진행했었던 디젤 차량들 중에서 가장 조용한 차량이었었고요. 시동이 걸렸을 때에도 가솔린인지 디젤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정숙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육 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출력 부분에 대해서도 흠을 잡을 만한 내용들은 없었고, 고속주행을 해봤을 때에도 고속주행에서의 안정성도 굉장히 좋았었고요. 그리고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뒷좌석의 여유 공간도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쥐색이었고, 전체적인 외관 상태에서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생활 기스 수준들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색을 해야 될 정도까지는 아니었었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출고 작업으로 실내 클리닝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 외부에 대한 도색이나 복원은 하지 않는 간단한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소유주는 두 번이 바뀌어 있는 상황이었고, 이 두 번 중에 마지막 한 번은 상사로 이전이 된 내용이기 때문에 소유자 변경은 그렇게 많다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보험 처리를 한 내역도 한 건도 없는 차량이었었고, 보험 처리한 내역이 없다 하더라도 외판에 도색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차량을 매입을 해서 상처가 있으면 복원을 하고 판매하기 때문에 도막 측정을 했을 때 운전석의 뒤에 휀더가 도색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제외하고선 나머지 외판에서는 도색되어 있는 것이 확인되지 않았고 열 처리가 된 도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타이어의 마모 상태가 이제 곧 교체가 되어야 할 정도였습니다. 앞뒤 타이어가 동일한 마모 상태였었는데 타이어는 구입을 하시고 조금 더 주행을 하시다가 직접 교체를 하시는 걸로 그렇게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차량에 구입을 하시는 용도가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시는 용도였었는데, 대형 SUV답게 트렁크를 열었을 때, 물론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기본 옵션입니다. 트렁크를 열었을 때 현재 이 열 시트를 폴딩을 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닥의 평탄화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평탄화가 굉장히 잘 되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이 정도의 평탄화면 차박을 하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평탄화가 잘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출고 작업으로 실내 클리닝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내 클리닝 진행을 하면서 이런 트렁크 곳곳에도 오염들이 되어 있었는데 그러한 내용들이 현재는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런 SUV 차량들이 보통 캠핑 장비를 싣거나 많은 물건들이 실리곤 하는데 연식을 감안하면 현재 실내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해 있었고요. 이 열 시트를 폴딩을 시켰을 때 줄자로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줄자로 일 열 시트 부분에서 트렁크까지 길이가 대략 이 미터가 넘는 넓은 공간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차박을 하기에도 충분히 부족함이 없을 차량인 것 같고요. 차량의 폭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성인 두 명은 충분히 차량 안에서 차박이 가능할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평탄화 작업이 얼마나 잘 되어 있냐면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 열 시트의 평탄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패밀리카로 사용을 할 예정이라 하셨는데 뒷좌석의 문을 열었을 때 여유 공간이 수입차는 국산차에 비해서 동급 차량일 때 대부분 국산차가 훨씬 더 넓습니다. 지금 큐 세븐의 뒷좌석의 공간을 살펴보게 되면 뒷좌석의 여유 공간이 국산 대형 SUV와 거의 비슷한 정도의 실내 여유 공간이 나옵니다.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시트를 등받이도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 슬라이딩도 지원이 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죽 시트의 상태를 확인을 했을 때 시트의 상태도 사용되었던 흔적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카시트도 총 세 개를 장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서 가운데 시트에서 운전석까지 총 세 개의 아이스픽스 단자가 지원이 되고 있다 보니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실내 마감재 부분에서도 사용되었던 흔적이 많지 않은 차량이었었고요. 실내 클리닝을 진행을 하면서 실내 공간이 훨씬 더 깨끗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탑승을 했을 때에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이번 차량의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엔진룸 안쪽을 살펴봤을 때도 물론 하부 상태까지 확인도 다 했지만 현재 오일이 누유되는 증상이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보통 수입차들이 오일이 누유가 되기 시작하면 이것을 수리하는 비용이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곤 하는데 현재까지 오일 누유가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육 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을 했을 때에도 출력이 부족한 부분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운전석의 시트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습니다. 사용된 흔적은 많지 않았던 차량이었었고요. 장착되어 있는 전동 시트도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이런 도어 트림 안쪽에서도 사용되었던 흔적이 많지 않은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디자인인 q seven 차량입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운전을 하다 보면 높은 고에서 내려다보면서 운행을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승용차보다는 에스유브이가 장거리 운행을 할 때 훨씬 더 편안합니다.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만족할 만한 시트 포지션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부분은 스마트키가 한 개가 분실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마트키는 한 개만 남아있는 상태였었고, 이 내용도 당연히 점검을 마치고 키를 제작하는 비용까지 알려드리게 되었는데 뭐 키는 따로 제작을 하지 않고 하나로 사용을 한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은 많진 않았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이 장착이 되어 있고 사용을 했을 때 그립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자파킹이나 오토 홀드 같은 옵션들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옵션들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이얼을 돌릴 때 이런 조작감도 굉장히 좋았었고요. 썬루프를 작동을 시켰을 때에도 썬루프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가 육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전 차주분이 주행하셨던 평균 연비가 기록이 되어 있었는데 평균 연비가 리터당 십 점 이 킬로미터의 연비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임을 감안하면 연비 자체는 나쁘지 않은 연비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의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계기판의 시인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지만 계기판에서도 내비게이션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에서도 여러가지 디스플레이 모드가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보지 않아도 계기판에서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주행을 했을 때 저속에서는 핸들이 가벼우면서 고속에서는 핸들이 무거워지는 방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특히나 고속 주행에서의 안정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블랙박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터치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이번 차량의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진단기를 차량에 연결시켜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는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하부 상태까지 확인을 했을 때 현재 하체 상태에서 오일들이 누유된 증상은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만 머플러의 상태를 확인을 했을 때 머플러의 녹은 일반적인 내용보다 조금 더 있는 편이었는데 머플러는 소모품으로 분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머플러의 녹은 일반적인 내용들보다는 조금 더 있는 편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차량을 가지고 와서 제가 거래하는 거래처에 방문을 해서도 다시 한번 경정비를 할 내용들을 체크를 해보았는데 엔진 오일을 제외하고선 현재 교체가 되어야 할 내용들은 없는 것으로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실내등이 나오지 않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차량의 출고 작업으로 완벽하게 수리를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이 진행된 큐 세븐의 판매 가격은 사천사백오십만 원에 구매 대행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